안녕하세요. 사연을 읽고 공감과 위로를 전해드리는 시간, 오늘의 공감닥터 한길안과병원 유태근 진료과장입니다. 오늘 헬스조선 공감닥터에서는 시력교정수술을 고민하시는 환자분의 사연을 듣고 궁금한 점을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먼저 사연을 읽어보겠습니다. 저는 20대 중반으로 시력교정수술을 받기 위해 알아보고 있습니다. 렌즈를 오래 껴왔고 시력이 매우 나쁜 편입니다. 여러 시력교정 수술을 알아보다가 주변에서 스마일 프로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고민 중입니다. 스마일 프로란 어떤 수술이며 기존 수술들과 뭐가 다른지, 또 어떤 장점이 있는지, 또 부작용은 없는지 궁금합니다. 시력교정술의 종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라섹은 엑시머 레이저를 사용해 각막을 태워서 각막 모양을 성형하는 방식입니다. 상피세포를 제거하기 때문에 통증이 좀 있을 수 있고 회복 기간이 길면서 관리가 부실할 경우에는 각막 혼탁이 발생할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라식은 라섹의 단점을 보완한 방식으로 각막 뚜껑, 플랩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서 그 아래 각막을 엑시머 레이저로 조직을 성형합니다. 그래서 통증이 거의 없고 빠른 회복이 장점이 있지만 각막 강도가 조금 약화될 수 있고 건조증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스마일 라식은 각막 내부를 펨토초 레이저로 조각을 하고 작은 절개창을 통해 이를 제거하는 방식입니다. 라섹과 라식의 장점을 결합한 수술로 회복이 빠르고 통증이 적습니다. 스마일 프로는 23년 10월에 도입된 가장 최신식 시력교정 수술로 라식과 라섹의 단점을 개선한 방식입니다. 기존 스마일 라식보다 수술 속도가 빨라지고 정밀하게 수술이 가능하며 부작용이 적어서 수술 후 건조증이나 안정성 문제를 크게 줄였습니다. 가장 편해요. 관리할 게 별로 없었어요.
아, 근데 정말 스마일 라식이 좋나요, 과장님?
네, 저도 받았어요. 네.
스마일 라식 하셨어요?
저도 받고 저희 와이프도 받고 저희 와이프 동생도 하고 저희 와이프 동생의 처도.
네.
<laughs> 스마일은 Small Incision Lenticule Extraction의 약자로 각막 내부 조직을 작은 절개창을 통해서 빼내어 제거하는 방식을 의미하며 독일 짜이스사에서 개발한 용어입니다. 국내에서는 대부분 짜이스사의 장비를 사용하는 경우 스마일이라고 부르는데요. 병원마다 이름이 다른 것은 장비나 마케팅 방식 차이에 기인합니다. 단 짜이스 스마일 장비만이 lenticule 안정화를 위한 특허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스마일 프로의 장점은 더 빨라진 수술 속도입니다. 수술 시간이 10초 정도로 단축이 되어서 눈에 가해지는 스트레스가 많이 감소하고요. 회복이 더욱 빨라졌습니다. 다음은 업그레이드된 기술로 석션 로스라고 하는 눈이 레이저 중간에 빠지는 현상의 비율이 감소되었고, 또 수술 시간의 감소로 감염 위험성을 최소화했으며 안구 중심 축을 자동으로 감지하고 또 난시축을 보정해주는 장점이 있습니다. 레이저 조사 정확도가 또 향상되어서 더 정교한 수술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시력 교정 수술 중 눈동자를 움직이지 않도록 해야 되는데 환자에게는 그것이 큰 심리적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레이저 수술을 실패할 경우 추후 라섹 수술이 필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안구 고정 시스템이 작동을 하지만 석션 로스 현상이 발생할 경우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수술 시간을 짧게 할수록 좋습니다. 과거 스마일 장비는 약 25초에서 30초 정도 수술이 필요로 했는데요. 이제는 10초로 크게 줄어들어서 환자의 불편감이 크게 감소했습니다. 스마일 프로의 핵심 기술은 더 향상된 펨토초 레이저 스캐닝 기술에 있습니다. 더 향상된 레이저 반복 속도를 통해서 환자의 미세한 움직임에도 굴절면을 매끄럽게 생성할 수가 있으며 수술 효용성을 크게 높였습니다. 수술 중에는 전혀 통증이 없습니다. 수술 중에는 점안 마취를 시행하기 때문에 환자가 만약에 불편감이 느껴질 경우 추가 점안을 통해서 더 마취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회복 과정 중에는 라식, 라섹, 스마일과 비교했을 때 회복 시 통증이 가장 적습니다. 수술자의 조작이 최소화되어서 환자의 불편감을 크게 줄였습니다. 부작용 데이터가 보고된 바는 없습니다. 하지만 기존 스마일과 각막 절삭의 원리가 거의 같기 때문에 장기간 부작용이 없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건성안, 근시 혹은 난시 퇴행 등 기존 시력교정 수술의 부작용이 일부 발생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기존 라식, 라섹, 스마일 라식에 비해서 부작용 빈도가 크게 줄어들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스마일 프로는 장비를 보유한 병원에서만 수술이 가능합니다. 숙련된 의료진이 반드시 필요로 합니다. 또한 개별 환자 맞춤 검사가 이루어져야 하는데요. 이를 통해서 각막 두께, 각막 형태, 생활 패턴 등을 정밀하게 검사한 뒤에 수술 가능 여부를 결정해야 합니다. 환자 상황에 맞는 수술 선택이 중요한데요. 초고도 근시는 수술 후 각막이 너무 얇아질 수 있어 라섹이 더 적합할 수 있습니다. 또 각막이 불규칙하거나 재질이 약한 경우에는 시력교정 수술이 권장되지가 않습니다. 또 주의사항으로는 의료진 지시에 따라서 안약을 잘 점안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초기에 건조증이 심할 경우 관리를 잘하고 수술 후 눈을 비비지 않는 것이 아주 중요하겠습니다. 스마일프로는 장점이 많은 최신 시력 교정 수술이지만 환자의 눈 상태와 환경에 맞게 신중하게 선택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헬스조선 공감닥터 스마일프로 편 한길안과병원 유태근 진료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